안녕하세요. K-팝에서는 패션 선택이 종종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토론의 주제가 되며 아이돌들의 시각적 미학에 큰 관심이 기울입니다. 최근에는 신인 걸그룹 키스 오브 라이프 소속 멤버 나띠가 대담한 패션을 선보인 모습이 인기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면서 K네티즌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이 일었습니다. 최근에 공유된 비디오 클립에서 팬들은 떠오르는 신예 아이돌 나띠가 포토샵 참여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담하고 스타일리시한 흑색 원피스를 착용한 모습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과감한 패션 선택에 대한 논의가 네티즌들 사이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kpop 산업에서 신예로서의 나띠에게 이러한 대담한 패션 선택이 적절한지에 대해 논쟁했습니다. 이 토론은 젊은 아이돌들에 대한 패션 규범과 기대에 대한 계속된 대화를 강조합니다. 인스티즈 포럼에서 대부분의 팬들은 나띠가 너무 과감하게 옷을 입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심지어 이게 나띠처럼 신인이 섹시하게 옷을 입는 것을 처음 보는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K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진짜로 그 옷을 입고 싶었나봐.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야. 잡지 촬영이라면 그 옷도 괜찮을 텐데 이건 앨범 촬영이잖아. 기획사 정말 너무 심하. 나띠의 무대 의상도 항상 짧아. 예쁜 옷이 참 많은데 왜 저렇게 입는 거지? 노래 첫 곡부터 몸을 드러내는 건 아니잖아. 헐, 정말 놀랬다. 최근 쇼케이스에서 입은 옷에 충격받았어. 기획사가 미쳤다. 너무 노출돼. 가끔은 KISS of LIFE의 스타일 코디네이터를 의심해봐야 할 때다.